병수야, 여가 어디냐고? 여 서울역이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네. 아직까지는 자유롭다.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 멋지다. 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고 여기는 서울역이다. 어, 나는 우리 배강주 회장님, 우리 오여봉 만나고 어, 미술 세계의 아트킹이라고 계시거든. 아트킹, 아트킹. 예술세계 왕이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어, 그분 만나러 왔다. 대한민국이네, 대한민국이네.
부산역을 출발하여 열한 시 십구 분에 도착 예정이었던 케이티엑스 백사 열차가 앞열차 지연으로 인한 신호대기로 십오 분 뒤에 도착했습니다.
어, 서울은 서울이고 사람들 미 터지네. 오케이, 오케이. 아, 국밥집. 아, 큰 누나하고 형수하고 우리 그 저 손대감 손유민 작가님이 어, 장작불 내대신에 집해주고 있다.
열차를 대신하기 위한 죄송합니다.
아, 오늘 내려간다. 오늘 내려간다. 서울은 서울이네. 서울이네. 오늘 내가 어, 어, 세계적인 대한민국의 작가 선생님 작업실을 방문해 가지고 어, 그 가, 작업실에 어, 내가 초대를 받았는데 그 작업실에 내가 배울 게 있는지 어, 또 벤치마킹을 할 수 있는지 어, 그래가 그 약속 때문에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서울은 서울이네. 어, 아직까지는 미세한 어, 뺄게이 세력들이 미세한 뺄게이 세력들이 어, 미세한 뺄게이 세력들이 보이네. 오케이. 탱탱거리 카트.
안내.